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은 오늘은 또 굉장히 훈훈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이사를 했지 않았습니까? 어, 이제 꾹냥이 꾹순이 딱지도 여기서 이제 같이 지내게 됐는데 꾹냥이 꾹순이 딱지가 이제 여기서 적응을 하느라고 굉장히 많이, 엄청나게 많이, 굉장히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을 겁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이거 일 있고 또 저거 일 있고 해가지고 막 이거 저거 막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몸이 한 개라도 부족해, 아, <laughs> 몸이 두 개라도 정말 모질랐었거든요. 어, 그래서 꾹냥이 꾹순이 딱지에게 신경을 못 써줬습니다. 야! 아! 그래서 요즘에 꾹냥이 꾹순이 딱지에게 미안한 마음이 굉장히 많았는데 오늘 그래서 꾹냥이 꾹순이 딱지를 위해서 엄청나게 대박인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엄청난 건 아니구나. 아무튼 이 제품은 고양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짜잔, 캣닢 막대 사탕입니다. 아마 귀여워라. 어, 너무너무 신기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 꾹티비가 초보 집사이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이렇게 추천을 받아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친구는 이제 캣닢 건강 막대 사탕이라고 해가지고 이 뒤쪽에 이제 설명이 써져 있는데 유기농 캣닙으로 만들어 안심하고 사용하여 고양이가 먹어도 좋습니다. 고양이가 막대 사탕을 물고 놀면서 치석 제거 및 구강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막대 사탕은 쉽게 유실되지 않아 고양이들이 마음껏 던지며 놀 수 있어 운동 효과까지 있습니다. 어, 여러모로 우리 꾹냥이 꾹순이 딱지에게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협찬 아닙니다. 아무튼 오늘 이 제품을 열어가지고 우리 꾹냥이 꾹순이 딱지가 먹어도 되는 건지 제가 직접 한번 맛보고 <laughs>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해주요. 출출출출출 출발! 꼬고리. 시원하게 개봉봐. 뚜! 오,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어, 뭔가 진짜 츄파춥스 사탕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의 막대 사탕이래요. 일단 요 밑에 있는 나무는 그 마타타비, 마타타비 막대, 이것도 고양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건데 마타타비 막대가 이렇게 달려있고 그 다음에 위에는 유기농 캣닙이 딱딱하게 굳혀 있는 것 같습니다. 광고 아니야. 약간 그 뭐랄까 그 어... 츄파춥스 채소 맛? <laughs> 그럼 이제 꾹냥이 꾹순이를 불러가지고 제가 한번 이 막대 사탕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꼬고리.
이제 얘네들이 똑똑해져가지고 그냥 부르기만 하면 옵니다 여러분들. 꾹냥아 꾹순아, 꾹냥아 꾹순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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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일로와. 으아, 여러분들 꾹냥이 꾹순이가 왔습니다. 어, 왔어. 오, 신기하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다 왔어요. 야, 너네, 너네한테 줄 선물이야. 야, 이거 먹어봐. 어, 어, 왜 그래? 오, 앞발로 막 잡고 먹었어요. 우와.
어이구 아이고 막 부비적 부비적 아주 난리도 아니네. 워워워 어머 어머 얘 봐. 어머 왜 그래? 어휴 막 부비적 부비적. <laughs> 귀여워. 아구 아구 그렇게 좋아. 어이구 어이구 막 앞발로 잡고 그냥 뜯어다. 어휴 야야야야. 난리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귀여워. 하나씩 하나씩 하세요. 하나씩. 일 일 일 사탕이에요. 아구 귀여워라. 꾹냥이 핥아먹네. 어, 꾹냥이는 진짜 맛있게 먹는다. 이거 맛있냐? 아, 나 진짜 침, 여러분들 저 침 나와요. <laughs> 그렇게 맛있어 이게? 아빠도 한번 먹어볼까?